여러분, 육십 세 이후 건강을 망치는 습관이 있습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는 방법으로 십 년은 더 젊게 사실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르신 여러분. 오늘은 정말 중요한 이야기를 들려드리려고 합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이제 늙었으니 어쩔 수 없지라고 생각하시죠. 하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하는 작은 변화가 여러분의 삶을 완전히 바꿀 수 있어요. 실제로 칠십오 세에 처음 운동을 시작해서 십 년 젊어진 할머니의 이야기도 있답니다. 그 비밀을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 먼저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건강을 해치고 있는 습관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하루 종일 앉아서 지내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하루에 몇 시간이나 앉아 계신가요? 아침에 일어나서 식탁에 앉아 밥 먹고, 소파에 앉아서 텔레비전 보고, 다시 식탁에 앉아서 점심 먹고, 이런 식으로 계산해보면 하루 열 시간 이상 앉아 계실 거예요. 이게 바로 문제입니다. 앉아있는 시간이 길수록 우리 몸의 근육이 약해집니다. 특히 다리 근육과 허리 근육이 빠르게 줄어들어요. 근육이 줄어들면 넘어질 위험이 높아지고 골절 위험도 커집니다. 또한 혈액순환이 나빠져서 혈당과 혈압 관리도 어려워져요. 두 번째, 불규칙한 식사 습관입니다. 나이 들면 입맛이 없어서, 혼자 먹기 귀찮아서 이런 이유로 식사를 거르시는 분들이 많아요. 불규칙한 식사는 우리 몸에 큰 스트레스를 줍니다. 혈당이 오락가락하면서 몸의 리듬이 깨져버려요. 또한 필요한 영양소를 제대로 못 먹으면 면역력이 떨어지고 쉽게 피곤해집니다. 세 번째, 잠자리 문제입니다. 나이가 들면 잠이 잘 안 온다고 하시죠? 하지만 이것도 습관을 바꾸면 개선될 수 있어요. 늦은 시간까지 텔레비전을 보거나 침실에서 스마트폰을 사용하시나요? 이런 습관들이 숙면을 방해합니다. 좋은 잠은 우리 몸을 회복시키고 면역력을 높여주는 최고의 약이에요. 이제 이런 나쁜 습관들을 어떻게 바꿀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는 거예요. 첫 번째 방법, 십 분 법칙입니다. 무엇이든 십 분만 해보세요. 십 분 산책, 십 분 스트레칭, 십 분 일찍 자기. 이렇게 작은 것부터 시작하면 부담 없이 실천할 수 있어요. 십 분이 익숙해지면 십오 분, 이십 분으로 천천히 늘려가시면 됩니다. 두 번째 방법, 습관 연결법입니다. 이미 하고 계시는 일에 새로운 습관을 붙여보세요. 예를 들어 아침에 양치질을 한 다음 오 분간 제자리 걸음을 해보세요. 점심 먹고 나서 설거지를 한 다음 창밖을 보며 심호흡을 열 번 해보세요.
이렇게 기존 습관에 연결하면 새로운 습관을 더 쉽게 만들 수 있어요. 이제 구체적인 하루 건강 루틴을 알려드릴게요. 아침 여섯 시 삼십 분 일어나자마자 창문을 열고 신선한 공기를 마셔보세요. 그리고 물 한 컵을 천천히 마십니다. 밤사이 잃어버린 수분을 보충하고 우리 몸을 깨워주는 거예요. 일곱 시 간단한 스트레칭을 해보세요. 침대에서 일어나 손목, 발목을 돌리고 목을 좌우로 천천히 돌려주세요. 이것만으로도 하루가 한결 가벼워집니다. 일곱 시 삼십 분 아침 식사는 꼭 챙겨 드세요. 빵 한 조각이라도 우유 한 잔이라도 무언가는 드셔야 해요. 아침을 먹어야 하루 에너지가 생기고 규칙적인 생활 리듬을 만들 수 있어요. 오전 열 시 첫 번째 활동 시간입니다. 삼십 분 정도 산책을 나가보세요. 집 앞 공원이나 아파트 단지를 천천히 걸으면서 이웃과 인사도 나누세요. 햇빛을 받으면 비타민 D도 생성되고 기분도 좋아져요. 점심 열두 시 든든하게 드세요. 혼자 드시더라도 식탁에 앉아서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급하게 먹으면 소화에도 안 좋고 포만감도 제대로 느끼지 못해요. 오후 두 시 잠깐 낮잠을 자보세요. 십오 분에서 이십 분 정도만 자면 오후 시간이 훨씬 활기차집니다. 너무 오래 자면 밤잠에 방해가 되니 짧게 자는 게 포인트예요. 오후 네 시 두 번째 활동 시간입니다. 집안에서 할 수 있는 가벼운 운동을 해보세요. 의자에 앉았다 일어나기를 열 번, 팔을 위로 올렸다 내렸다 열 번. 이런 간단한 동작만으로도 근력을 유지할 수 있어요. 저녁 여섯 시 일찍 드세요. 늦은 저녁은 소화에 부담을 주고 숙면을 방해합니다. 가능하면 여섯 시에서 일곱 시 사이에 드시는 게 좋아요. 저녁 여덟 시 하루를 정리하는 시간입니다. 오늘 있었던 좋은 일들을 떠올려 보세요. 일기를 쓰거나 가족과 통화를 하며 마음을 편안하게 만드세요. 밤 아홉 시 잠자리 준비를 시작하세요. 텔레비전을 끄고 조명을 어둡게 합니다. 따뜻한 물로 발을 담그거나 가벼운 독서를 해보세요. 밤 열 시 잠자리에 들어보세요. 침실은 조용하고 어둡게 유지하고 스마트폰은 멀리 두세요. 규칙적인 수면은 건강한 노년의 기초입니다. 이제 실제 사례를 들려드릴게요. 경기도에 사시는 김할머니 칠십삼 세 이야기입니다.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무릎이 아파서 집에서만 지내셨대요. 하루 종일 소파에 앉아 계시고 식사도 불규칙하게 하셨죠. 그런데 작은 변화를 시작하셨어요. 매일 아침 십 분씩 아파트 계단 오르내리기, 점심 후 십오 분 베란다에서 햇빛 쬐기, 저녁 팔 시에는 반드시 잠자리 준비하기. 이 세 가지만 육 개월 동안 꾸준히 하셨더니 무릎 통증이 많이 줄어들었대요. 지금은 매일 삼십 분씩 공원 산책도 하시고 이웃 할머니들과 함께 요가 수업도 다니세요. 작은 변화가 이렇게 큰 차이를 만들 줄은 정말 몰랐어요. 김할머니의 말씀입니다. 부산에 사시는 박할아버지 육십팔 세의 이야기도 있어요. 은퇴 후 집에만 계시면서 점점 우울해지셨대요. 밤에 잠도 잘 안 오고 입맛도 없어서 체중이 많이 줄었어요. 하지만 규칙적인 생활을 시작하셨어요. 매일 같은 시간에 일어나고, 매일 같은 시간에 식사하고, 매일 같은 시간에 잠자리에 드셨어요. 그리고 오전에는 반드시 밖으로 나가서 햇빛을 쬐며 산책하셨죠. 삼 개월 후 확연한 변화가 나타났어요. 밤에 깊게 잠들 수 있게 되었고, 식욕도 돌아와서 체중이 정상으로 돌아왔어요. 무엇보다 기분이 밝아지셔서 새로운 취미도 시작하셨대요. 규칙적인 생활이 이렇게 중요한 줄 몰랐습니다. 지금이 가장 행복해요. 박 할아버지의 말씀입니다. 여러분도 오늘부터 시작할 수 있어요. 너무 많은 걸 한 번에 바꾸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씩 천천히 꾸준히 해보세요. 가장 중요한 것은 완벽함이 아니라 지속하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못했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내일 다시 시작하면 됩니다. 여러분의 몸은 여러분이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회복 능력이 뛰어나요. 육십 세든 칠십 세든 팔십 세든 지금 시작하는 것이 가장 빠른 시작입니다. 오늘 영상의 핵심을 정리해드릴게요. 첫째, 오래 앉아있지 마세요. 삼십 분마다 일어나서 몸을 움직이세요. 둘째, 규칙적으로 식사하세요. 아침, 점심, 저녁을 거르지 마세요. 셋째, 일정한 시간에 자고 일어나세요. 좋은 잠이 최고의 건강법입니다. 넷째, 십 분 법칙을 활용하세요. 작은 변화부터 시작하면 됩니다. 다섯째, 기존 습관에 새로운 습관을 연결하세요. 이렇게 하면 더 쉽게 실천할 수 있어요. 오늘부터 이 중에서 하나만이라도 실천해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응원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여러분의 건강 고민이나 실천 경험을 댓글로 나눠주세요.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시니어 세상만세는 언제나 여러분 곁에서 건강을 지켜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세요.